보세요. 요건 말리향이라고 하는데 이거 씨 보세요. 씨. 씨 보세요. 씨. 이거 씨. 일단 이게 목향 열매예요. 이게 목향 열매. 요거 씨앗으로도 발아가 되는데요. 아, 잘라요. 씨가 이거. 이거 까마귀 쪽나무 이게. 이게 불거리 나무예요. 불거리. 이 나무는 나무 이름이 여러 가지인데 이건 주로 요새는 원래 이게 섬향인데 이제 천리향, 말리향 뭐 그런데 목향도 있는데 이제 이게 말리향으로 지금 현재 시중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말리향. 이렇게 섬향나무, 섬향. 이게 말리향이라고 지금 부릅니다. 말리향. 섬향나무 원래 말리향하고 비슷한데 얘는요 참식나무예요. 참식나무. 예. 녹색과고 얘는 암수가 따로 있어요. 나무가 갖고 꽃이 따로따로 펴요. 알았죠? 이게 빨간색 열매가 이래요. 관상수 좋아. 이게 빨간색 열매. 이게 암수가 있어요. 암나무, 숫나무가 있어요. 예, 꽃이 따로따로 펴요. 로즈마리 저 안에 놓은 거, 저 햇빛을 못 봐. 다시 시들어버리네. 저 내놔야겠네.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입니다. 자, 오늘은 바빠. 지금 막 해는 떨어지지. 나 지금 저쪽에 지금 빨리 <laughs> 일 좀 마무리하러 가야 돼. 왜 그러냐면 이걸 좀 알려달라고 막. 아, 이게 좀 있으면 더 노래집니다. 이게 노래져. 이게 노래진다고. 이게 황금 복눈 무늬 천리향. 천리향. 이거 하나만 키우면요, 아파트 30평이 30평, 35평도 괜찮아. 향이 확 찹니다. 요새 시장에 가면 화훼단지 가시나 꽃가게 가시면 여기 이게 이제 무늬 천리향 있고 일반 천리향은 없어. <laughs> 우리 집 다 나가 없어. 내가 지금 저쪽에 저 실내 정원 말라주는데 <laughs> 거기다가 다 심어버렸더니 여기는 지금 없어요. 저쪽 농장 가야 하는데 어쨌든 여기 이렇게 노랗게 이제 물드는 거예요. 요걸 하나 왜냐면 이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한번 이거 한번 저는 내가 천리향을 이렇게 사오면 어떻게 하나 알려줬잖아요. 이거 알려줬더니 아, 이건 또 틀리지 않냐. 아니, 틀린 게 어딨어. 방법이 틀리죠. 이제 방법을 또 다른 방법 알려줄게. 좀 내려와봐. 이제 이렇게 가까이 와야지 알려주죠. 흔들린다. 내가 안 하라고 하뇨. 자, 봐봐. 짝짝짝짝짝. 멋이 이렇게 쫙 아래층 되는 걸 환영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노랗게 물든다. 그죠? 어떻게 이렇게 보면 노란데 어떻게 화면에는 어떻게 별로 안 노랗네. 이게 복눈 무늬 천리향. 얘가 무늬 천리향 어딨어? 얘가 만리향, 목향, 만리향, 아니 이게 천리향, 만리향, 저 목향인데 그래도 천리향이 제일 좋다고. 왜 근자요? 얘가 천리향이라고 해서 <laughs> 다른 나무 얘기 안 할게요. 천리향이라서 자팔이니까 요거 키운 사람이 <laughs> 말량이라고 팔아먹어. 이 이름은 다 내가 이름은 전에 알려줬잖아요. 그리고 목향이 또 <laughs> 목향이 또 안 팔리니까 에라이 향이 목숨 넘을 때까지 목까지 찬다 해서 목향이 그러다. 알았어, 거기까지만 또 길다 보니까 내가 전에 몇 번 알려줬잖아. 어쨌든 예, 어쨌든 뭐 복눈 무늬 천리향인데 이게 황금, 그냥 황금 천리향이라고 합시다. 뭐, 복눈 빼고 복눈 황금 무늬 천리향, 황금 무늬 천리향이라고 합시다. 요걸 이거 지금 화훼단지 가시면 요새 좀 한참 꽃봉을 납니다. 요게 꽃이 저 빨간색도 있지만 이게 나중에요, 이게 보라색 같이 펴가지고 나중에는 끝날 무렵에는 하얘지잖아요. 근데 원래 하얀 것도 있어. 근데 이제 향은 둘 다 똑같으니까 그냥 대충 사오세요. 요걸 전에도 알려줬는데 자꾸 물어보길래 내가 이만큼 더 와야겠는데 이만큼 더 와요. 그래도 한 가지라도 이게 노란 거 사올까요? 이게 저 햇빛을 잘 보고 이런 것들은요 아주 노랗게 된다고. 이게 노랗게 요걸 천리향 갖고 오면 사람들이 제일 많이 죽이는 게 뭔지 알아요? 첫 번째는 우리 집에 햇빛이 안 들어온다.
두 번째는 우리 집이 너무 건조하다. 세 번째는 우리 집이 통풍이 안 된다. 그런 집은 대부분이 감기를 달고 살아, 사람이. 근데 얘도 건조하면 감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마른병 오고 물 많이 주면 무름병이 오고 병이 다 옵니다. 사람이랑 그 병은 약간 틀리지만 생명체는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걸 사오게 되면 저번에 그랬잖아요. 내가 이렇게 알려줬잖아요. 처음에 갖고 오자마자 덜렁 그냥 이걸 갖다가 그냥 TV나 저 옆에다가 안방이나 갖다 놓으면요, 얘 햇빛을 하루에 얘는 햇빛을 5시간 이상을 봐야 된다. 특히 꽃 나올 때는요, 특히 여기에서 양분을 끌어올려서 햇빛이 있어야 양분을 끌어올려고 해야 돼. 영양을 공급한다고. 근데 광합성 그 빛이 없으면, 햇빛이 없으면요, 양분을 끌어올리지 못해요. 그러면 얘가 힘드니까 이파리부터 다 떨어뜨려 버려. 다 떨어뜨려. 그러니까 그거 하셔야 돼. 갖다 놓고 그냥 갖고 오자마자 첫 번째 물 주고, 두 번째 영양제 주고, 그리고 TV 옆에나 안방에다 탁자에다 딱 갖다 놔. 그러면요, 3일 있으면 얘는요, 밑에부터 다 툭툭툭 떨어져. 다 떨어져. 나중에는 앙상해요. 이 꽃도요, 비비 꼬라지고 결국은 꽃도 피지도 않고 오므라들고 다 떨어져 버려. 이렇게 피지도 않고 다 그냥 오므라들 다 떨어져. 그냥 이제 빼싹 말라가지고 그냥 떨어져. 그게 제일 먼저 그 화훼단지나 꽃가게 사오시면 밝은 집 있죠. 밝은 집. 저 화훼단지나 가면요, 이게 비닐하우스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햇빛을 많이 본 그 나무들은요, 이렇게 탁탁 때려도 이파리가 안 떨어져. 근데 실내에서 파는 그런 대형 마트에서 파는 데도 있고 여러 데 많잖아요. 그런 걸 그냥 그 물건을 갖다가 농원에서 갖다가 대부분 이것들은요, 천리향은요, 저 다음에도 얘기했지만 이게 수입이 굉장히 많습니다. 수입에 해갖고 올 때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좀 이제 농원에서 옮겨가지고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다시 이렇게 좀 기르다가 그 묘목, 작은 묘목을 키워서 이렇게 나온 것도 있지만 대부분 이렇게 큰 것이 갖고 온 게 이렇게 많이 온다고. 그러면 그게 이제 저 이제 이런 상자에다 싣고 온다고. 그러면 이제 햇빛을 한동안 못 봐. 그러면 여기 갖고 오면요, 한 15일에서 아니 한 열흘에서 열흘은 괜찮은데 놈은. 근데 이걸 거기서 이제 어디 가서 이제 좀 사올 거 아니에요. 이제 그 자리에 있게면 또 그 사람들이 또 아이고 또 얼마나 힘들겠어 아파니까. 근데 이걸 내놓고 이제 가서 집에서 사오면 이걸 햇빛에다 내놓으면요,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싹 타버려. 또 이걸 또 햇빛에 탈까봐 안 내놓잖아요. 또 이파리가 다 떨어져 버려.
그래서 처음에 물건을 잘 사오라는 거지. 화훼단지 가서 이렇게 비닐하우스 해갖고 햇빛이 잘 들어오는 데 있어요. 보면 쫙 단지 가면 천장 보면 다 비닐하우스 돼 있습니다. 거기 햇빛을 잘 본 것들은요, 집에 갖고 오면은 햇빛에다 놔야 돼요. 햇빛에다가. 그늘에 있는 건 집에 와서 햇빛에다 놓으면 다 망가져요, 진짜요. 이래도 망가지고 저래도 망가져. 그건 그분이 잘못해서 사온 게 아니라 거기서 관리를 잘못한 거 사온 거야. 알았죠? 이제 큰일 났네. 이제 그 양반들 다 팔아먹었네, 이제. 그래서 가서 보면 첫 번째로 가서 이렇게 막 후려쳐. 후려쳐봐, 이렇게. <laughs> 살 안 보여, 다 쳐봐. 이게 까딱 없으면 이게 그래도 정상적으로 농원에서 갔다가 화훼단지나 이런 가게에서 이제 소매업자들이 갖다 놔도, 아, 그게 오래 안 됐다는 거예요. 오래 안 되고 관리를 잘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럼 갖다가 갖고 오자마자, 이걸 갖고 오자마자 있어요. 갖고 오자마자 이렇게 저번에 알려줬잖아요. 내가 분명히 얘기했죠. 요 짬뽕거렁이나 이거 일형 있잖아요. 그럼이나 냄비나 아무거나 듭니다. 이렇게 여기다 놔. 그리고 물을 여기다, 얘는 수분이 굉장히 집안이 건조하잖아요. 이렇게. 자, 분명히 햇빛에다 놓으라 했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게 컵밥 있죠. 컵밥이나 뭐 대접이나 이게 덮어요. 갖고 이게 저번에도 알려줬는데 이렇게 갖고 이거 물이 여기까지 안 올라오게요. 발동말동 발동말동 이렇게 해놓고 여기까지 이렇게 갖다 놓고 햇빛에다 갖다 놓으세요. 이렇게. 햇빛, 하루에 햇빛이 5시간 이상 들어온대요. 5시간 있는데 들어야 돼요. 아이, 우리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언제 이렇게 하니 안 보인다. 그러면 집에 냄비나 혹시 저 주전자 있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런 주전자가 있잖아요. 이렇게 주전자. 그러면 이렇게 제끼고 여기다 이렇게 넣어놔. 이렇게 넣어놔. 갖고 여기 바닥에 여기 물 너무 많이 썼다. 물 좀 덜해야겠다. 자, 물 덜해야지. 자, 이 바닥이요. 이 넣어봐요. 다 나온다. 바닥에 다 나온다. 하고 이렇게 조금만 타게, 살짝만 타게 여기 다시 넣어봐. 이렇게 내가 몇 번 이렇게 살짝 이렇게 여기 바닥만 살짝 타게 해놓으면요. 여기까지 이만큼 푹 타면 안 됩니다. 물은 빼옵니다. 얘는 물을 안 줘도 죽고 <laughs> 물을 안 줘도 죽고 많이 줘도 죽으니까요. 이렇게 갖다 놓고 냄비나 다 됩니다. 요 입구만 맞으면 돼요. 안 쓰는 냄비 다 갖다 놓고 이렇게 냄비 같은 게 이렇게 하시면 너무 좋아. 이렇게 하고 이쁘고 이렇게 놓으면요, 나무 생전 안 망가지고 햇빛 하루에 5시간 이상, 이게 햇빛 방향을 돌려주세요. 이렇게 5시간 이상. 그리고 그 공중 습도가 있죠. 창가에다 놔도 잘 됩니다. 이거 봄하고 가을, 겨울은 돼요. 여름에만 창가에 붙이지 말고 떨어져서 창가에서 한 50cm만 띄워놓으면 돼. 이렇게 직사광선만 안 보면 돼. 근데 봄하고 가을, 겨울은요, 저 베란다나 어디 안방이나 창가에 햇빛 잘 들어오면요, 이렇게 갖다 놓으면 너무 좋아. 이렇게 그러면 잘 커요. 햇빛 없으면 절대 천리향 못 킵니다. 우리 집 햇빛 안 들어요. 꽃시장 가지 마요. 그냥 이사 가든가 알아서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얘가 뭐 물을 여기다 만약에요, 처음에 샀을 때 물을 줬나 안 줬나 잘 보세요. 주고, 물을 주고. 오늘은 내가 왜 알려주냐면 절대 천리향을 사올 때 이렇게 하면 죽는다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이게 안 죽이게 하려면, 생전 안 죽이게 하려면, 내가 안 죽이게 하려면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처음에 갖고 오자마자 내가 봤죠. 이제 공중습도 있죠. 여기다 했으니까 아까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공중 습도를 맞춰준다고 여기다 해놓고, 여기 저번에 알려다 여기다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분명히 알려주세요. 이거 내가 다시 반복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자꾸 까먹을까봐 이렇게 놓으라고 이렇게 놓고, 아 이것도 귀찮다면 여기다 이렇게 물 주인자다가 이제 바닥만 살짝 타게 이거 달똥말똥 해갖고 물 똑 이렇게 놓고면요, 얘가 너무 습도 조절이 돼갖고 좋아. 그리고 이제 물 많이 주면은 어떻게 되냐? 아니 첫째는 햇빛을 물기 있는데 햇빛을 못 보잖아요. 그러면 이 끝에가 다 까매져요. 까매지 밑에가 이제 다 떨어져. 이게 이렇게 탁 대면 툭툭툭 떨어져, 툭툭 떨어져, 툭 떨어져. 아니 이게 아니 안 돼도 이렇게 건드리면 다 떨어져. 그리고 물을 안 줘도, 물 안 주면은 여가 끝에가 노래지면서 이게 비비 꼬아져. 이렇게 비비 꼬아진다고. 그건 공중습도. 물을 너무 안 주고 이게 공중습도 있죠. 공중습도가 너무 건조하면 이게 비비 꼬아지면서 끝에가 노래져. 끝에가 얘가 노래지면서. 그리고 우리 집은 물을 너무 많이 주고 습기가 많다, 햇빛을 못 봤다, 100% 끝에가 까매집니다. 하고 여기가 시큼시큼 반점이 생깁니다. 결국은 그거 못 달립니다. 진짜 힘들어. 천리향은 힘들어. 오늘 그거 알려주려고 그래요. 다시 정리합시다. 하단지 가서 이거 뒤지고 이걸 골랐어. 골라갖고 왔어. 우리 집에 이쁜 거 갖고 왔어. 이렇게 싹 후리 쳐봤더니 이파리 괜찮아. 여기 까만 반점도 없어. 끝에 가 보니까 이렇게 뭐 이렇게 없어. 괜찮아. 갖고 왔어. 그럼 햇빛이 잘 드는 데다가 햇빛이 이렇게 보면 겨울에는 괜찮요. 겨울에는 막 가을부터 겨울에는 지금 사오면 햇빛에 하루 종일 봐도 얘는 이게 화상 입질 않아. 그러니까 갖고 오자마자 얘를 이렇게 주전자나 아까 알려줬죠. 여기다가 이렇게 습도를 조정해 주라고 이렇게 여기 엎어가지고 다시 또 한 발만 또 여기 놓고 여기 이렇게 놔라. 내가 오늘 지금 벌써 세 번째 알려줘. 이렇게 알려주고, 그 다음에 주전자나 냄비나 갖다가 물을 채우고, 물 채운 다음에 요 바닥만 살짝 달똥말똥 바닥에 거의 안 닿아도 되니까 살짝만 타게 이렇게 해놔라. 그러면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면 되지만, 그리고 갖고 오자마자 영양제 주지 마라. 막 이게 상품을 팔 때는 어디나 다 영양제를 이게 주어서 이 상품을 내놓지, 그냥 막 영양제도 없는 거 주는 게 없어요. 갖고 오자마자 주지 말고 꽃 다 이거 피고 진 다음에 내년에 줘. 내년에 주면 돼. 그러면 이렇게 잘 커. 첫 번째 햇빛을 하루에 5시간 이상을 꼭 봐야 한다. 두 번째, 공중 습도가 저 굉장히 이게 습도가 맞지 않는다. 안 맞으면 좀 전에 여기다 습도 맞추고 힘들면 주전자나 냄비에다 이렇게 갖다 놔라. 달지 않게. 그리고 환기가 잘 돼야 한다. 알았죠? 알아들었죠? 가서 이렇게 탁탁 때려받고 떨어지면 갖고 오면 집에 갖고 결국은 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다 끝난 다음에 끝난 거예요. 이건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면요, 이거 가지 하나만 여기서 이제 새싹 있죠? 이제 다 떨어진 다음에 아예 그냥 떨어지기 시작하면 싹 다 버려야 돼. 그럼 여기서 이제 새순을 새로 키워야 돼. 싹 다 버려야 돼. 결국은 다 떨어져. 왜 그러냐면 이게 빛을 못 봐갖고 어차피 얘네들이 지가 스스로 다 도태시킨 것들이라 안 돼. 이거 알려주었네. 그냥 지나갈 뻔했네. 꽃필 때는 들숨 분갈이 하지 마세요. 어떤 분 보면 천리향 막 뿌리 갖다가 막 분갈이 한다고 막 꽃봉오리가 있는데 막 잔뿌리 건드는데 아니요. 천리향은 조금 더 큰 화분에다가 뿌리 건들지 말고 분갈이 해야 돼. 언제? 꽃필 때는 들숨 하지 말고 꽃 진 다음에. 가지는 언제 자르냐? 웃자란 거. 꽃 진 다음에 바로 잘라요. 꽃 진 다음에 꽃이 다 시들고 이제 나왔을 때 지저분한 거 다 정리해줘. 그리고 예? 이게 꽃 요 가지를 잘라주려면 언제 잘라주냐 봐봐요. 지금 1월달, 2월달, 3월달, 4월달까지 이제 지역에 따라 틀리니까 이게 저는 게 만약에 쉽게 생각해서 꽃이 지고 가지를 4월달, 5월달, 5월달까지는 잘라줘도 돼요. 5월. 이제 6월부터는 6월까지도 잘라줘도 되는데 조심하라고 다시 땄으니까 이게 7, 이게 7, 8, 이게 7, 8 절대 자르지 마요. 7, 8. 그리고 9, 10 두 달 동안은 얘가 꽃씨방이랑 이제 꽃이 잡혀. 그때 꽃 잡힌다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잡혀가지고 11월, 12월 이제 얘가 꽃이 이제 안에 이제 꽃이 이제 얼음만 안 쓸라니까 힘드네. 이제 안에 이제 꽃과 잎이 안에 이제 그 안에 계란같이 이제 잡힌다고 이렇게 계란식으로 잡혀갖고 그게 이제 다 분할이 돼. 이제 분할되면서 이제 그게 꽃봉오리가 되면서 이게 꽃봉오리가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해 줄게요. 꽃 다 진 다음에 그때는 이쁘게 잘라도 되는데 저 7월달, 8월달 그때 가지 자르지 말라고요. 그러면 꽃 안 피어. 그리고 꽃 안 피는 집도 있죠. 그러면 봄인지 여름인지 가을인지 몰라, 겨울인지. 그러니까 계절을 느끼게 해주라. 한겨울 영하로만 안 떨어지게 해주면요, 얘는 꽃 잘 피어.
계절 이렇게 알죠? 그렇게 하시면 잘 돼. 뭐 삽목? 삽목은 그 아까 좀 전에 있잖아요. 그 삽목은 4월달까지 뿌리는 게 4월달 지나서 잘라서 삽목에도 두고, 아 이게 너무 웃자라 가지고 나는 꽃을 많이 안 보고 중간중간 보면 중간중간에 잘라가지고 장마 때가 삽목이 제일 잘 돼요. 천리향이 알면 쉬운데 모르면 어려운 게 저 천리향이거든. 만리향도 그때만 이게 장마 때 할 때가 잘 돼. 싹 자르지 말고 이렇게 보면 웃자란 거 있지. 새소 저 묵은 가지 말고 올해 나온 가지를 잘라서 분갈이하면 잘 돼. 그렇죠. 그것도 나중에 또 전에도 알려줬는데, 왜 그러냐면 이게 삽목은요, 다 우리는 겨울에도 하고, 왜 그러냐면 온실이라 있으니까 계절이 없어. 어지간하면 막 계속 해야 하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집에서 많이 웃자란 거 있으면 그렇게 막 그렇게 아무 때나 가지 자르지 마시고, 그 장마 때 하는 게 제일 좋다는 거지. 장마 때. 알았죠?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혼자만 알지 말고 누구한테 전화해요 하고, 개똥이, 아니, 내가 자꾸 개똥 입에 벌써 개똥인데요. 그래요. 왜? 그러면 아이 장돌뱅이가 이거 새해 이거 저 황금 그 천리향 키우면 떼부자 된다고 했대요. 그래요. 어떤 놈이 그래요? <laughs> 장돌뱅이가 그랬다 그래요. 구독하고 딸랑딸랑 하고 그러면 알려준다고. 알았어요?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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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딸랑.